미래의 내 배우자의 모습, 그 사람과 나는 어떻게 만나게 될지, 그리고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힌트까지 해서 한번 오늘 pick a card reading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 좀 드릴게요. 1번 러프한 쿼츠를 골라주신 분들 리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래의 배우자는 굉장히 역동적이면서도 변화무쌍하고 굉장히 여러 기질을 다양하게 갖춘 사람일 수가 있어요. 네, 그 중에서도 조금 진취적이고 좀 앞으로 나아가는 성향, 어떤 리더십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의미하는 카드가 같이 떴고요. 그리고 굉장히 바쁜 일상을 사는 사람, 약간 조금 일에 얽매여 있는 사람일 수 있다라고 카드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1번 분들의 미래 배우자분들의 직업을 유추해 본다면 말과 글을 통해서, 펜을 통해서, 그러니까 문서를 다루는 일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약간 금융권에 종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높은 직책에 앉아있는 사람이다. 여러분을 만나게 될 그 당시에 이 사람이 높은 직책에 이미 앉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신만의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계속 관리 감독하면서 업무를 지시하는 그런 위치에 좀 있을 수 있다. 약간 말이 조금 날카로울 수는 있지만 이렇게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계신 분야에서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 1번 뽑으신 분들의 미래 배우자를 어디에서 만나게 될까? 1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미래 배우자와는 집안 가족분들 혹은 친인척의 소개, 권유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만남이 추진이 되게 된다. 그래서 알게 되는 사람일 수가 있고요. 어쩌면 내가 이름 석자는 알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는 굉장히 뜻하지 않은 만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직업적인 성공을 거둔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매우 강합니다. 이분을 알아볼 수 있는 어떤 힌트는 무엇일까라는 질문으로도 카드를 뽑았는데 Go slow, take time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냥 시간에 맡기고 조금 천천히 삶을 살아가시다 보면 만나야 할 시점에서 만나게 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다. 미래의 배우자에 대해서. 만약에 지금 미혼이라고 한다면 결혼 생각이 그렇게 아주 많은 분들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이 조금 늦어질 수도 있는 카드이기도 하고, 내 미래의 배우자는 약간 고집스럽고 굉장히 냉철한 사람, 말이 청산유수 같은 사람, 자기 직업에서 인정을 받고 있고 누군가에게 오더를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다. 사람을 조금 관리하고 거느리는 사람일 것 같아요. 미래의 배우자 리딩은 여기서 간단하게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2번 카드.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래 배우자의 성향을 본다면 이분은 굉장히 1번 분들과 어떻게 비슷할 수도 있는데 냉철한 사고를 가지고 계신 분, 굉장히 공정한 사람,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결정을 내려주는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평판이 조금 좋은 사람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른 나이에 약간 자기만의 자리를 마련한 사람일 수가 있고 주변 또래보다는 빠른 시일 내에 조금 성공을 거머쥔 사람일 수 있다. 친구나 주변 지인분들에게는 굉장히 아 맞아, 걔 정말 잘 나가지, 걔는 자기 길을 빨리 찾았지, 이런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생을 굉장히 열심히 사는 사람이고 어디에 휘둘리는 그런 분은 아닙니다. 직업은 어떤 직업을 갖고 있을까라고 보니까 역시나 이른 나이에 어쩌면 자영업을 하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기만의 전문직이 있어서 일반 직장인 못지않게 돈을 잘 벌고 계신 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생각이 깊고 어른스러운 사람이라고 나와요. 여러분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다 하더라도 이 사람 되게 애어른 같다, 어른스럽다, 그런 소리를 듣는 분이실 것 같아요. 이분이 여러분과 어떻게 만나게 될지 그 계기에 대해서도 카드를 뽑았는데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신 분일 수가 있고요. 어린 시절과 관련된 분일 수도 있고 조금 친구로 지내던 그냥 알고 지내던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분이 여러분께 고백을 해서 이 만남이 성사가 된다. 카드에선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알고 계신 지인들 중에서 이른 나이에 자기만의 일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남들과 다른 노선을 가는 사람이 있고 어른스러운 사람이 있다면, 연인으로 점 찍어보지 않았던 사람이 혹시 있다면 예상치 못한 인물일 수도 있어요. 그분이 여러분의 어떤 배우자가 될 수 있다. 카드에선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분을 알아볼 수 있는 힌트도 알려달라고 해서 카드를 같이 뽑아 놓았는데 여러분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길에서 발견한다 라는 의미의 카드가 같이 떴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카드와도 굉장히 일맥상통하거든요. 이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미래 배우자는 누구일까? 어떤 사람일까? 에 대한 짧은 리딩은 여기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겠습니다.
3번 뽑아주신 분들의 미래 배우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분의 성향을 예로 든다면 1, 2번 분들과는 조금 다르게 굉장히 감수성이 예민하고 감정이 동요가 많은 사람, 그리고 리액션이 좋고 공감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라고 합니다. 상대방 분이 남자라고 한다면 좀 여성스러운 면이 있는 좀 센시티브한 사람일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상상력이 조금 풍부한 사람일 수도 있고요. 여자친구의 마음을, 배우자의 마음을 조금 잘 헤아려 줄 수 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애하실 때 조금 만족도가 높을 수 있다. 상대방에 대한 이해 능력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분의 직업은 무엇일까라고 제가 카드를 같이 뽑았는데 굉장히 집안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카드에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남부러울 것 없이 어린 시절부터 굉장히 안정적인 위치에서 시작을 했고 집안의 지원을 받았던 사람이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또 어떤 의미인지 이게 약간 조금 과거형일 수가 있어요. 집안이 굉장히 풍요롭고 좀 이름난 집안이고 금전적으로도 풍요로운 집안이었으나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그 어떤 위상의 위치가 조금 떨어져 있을 수 있다. 인생의 높낮이 그래프가 간격이 크신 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집안 가업이나 사업을 물려받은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것을 이어가고 있는 사람이다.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 혹은 상대방 분이 굉장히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두 분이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그때 한 분이 굉장히 상황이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금전적이나 환경적으로 좋은 여건에서 한 분을 조금 도와주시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 두 분이 만남을 갖게 된다. 네, 제가 느낌으로는 상대방 분께서 배신을 당했다라거나 집안의 어떤 일로 인해서 굉장히 좀 큰 상처를 안고 있는 사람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제 Queen of Coins가 어쩌면은 지금 이 카드를 고르신 분들이지 않을까. 여러분의 도움으로 이분이 조금 이분의 환경과 어떤 상황적인 면이 좀 나아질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리드를 조금 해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만남으로 인해서 굉장히 안정을 찾는, 꼭 금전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마음의 안정도 같이 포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만나게 된다면 이분의 삶이 조금 많이 바뀔 것 같고요. 여러분도 굉장히 많은 공감을 받고 조금 감정이 풍요로운 좋은 만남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을 알아볼 수 있는 계기를 알려달라 라고 해서 제가 카드도 같이 뽑았는데 Just keep going forward 카드가 나왔습니다. 험난한 산을 한 보행자가 이제 끝없이 묵묵하게 걸어가는 카드인데요. 이 길을 계속 걸어가다 보면 언젠가는 만나게 된다. 급한 마음을 갖지 않아도 때가 되면은 배우자분을 여러분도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래 배우자 어떤 사람일까? 라는 리딩은 여기서 짧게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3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미래 배우자는 어떤 사람일까? 어떤 직업일까? 그리고 어떻게 만나게 될까? 라는 카드를 뽑아보았는데요. 이분은 굉장히 열심히 자기 것을 만들어내고 자기에 대한 공부를 끊임없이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 그리고 어쩌면은 조금 물질적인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일 수 있다. 그리고 되게 오랜 기간 동안 하나의 전공을 가지고 한 분야에서 조금 정통한 분일 수가 있는데 근데 이 길이 그분이 원했던 길이 아니라서 조금 늦깎이 새로운 도전을 해서 새 출발을 하는 사람일 수 있다. 마음에 조금 열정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세요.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굉장히 조금 차분해 보일 수 있지만 이분은 마음속에 다른 꿈과 이상이 있는 사람이다. 오랫동안 꿈꿔왔었던 마음속에 있던 다른 꿈을 펼칠 수 있는 미래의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 사람이에요. 되게 일도 열심히 하고 주어진 일을 잘 처리해내는 그런 사람, 현실적인 분이라고 합니다. 미래 배우자분은 어떤 직업을 갖고 있을까라는 의미로도 카드를 뽑았는데 상대방 분은 굉장히 뭐랄까요? 이분을 찾는 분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을 수가 있어요. 어쩌면 약간 중개인 같은 이미지도 있고요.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해주고 그리고 고민이 있는 사람들에게 길을 제시해주는 약간 인사이트가 발달된 사람이다. 남들이 모르는 것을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어쩌면 영적인 부분도 많이 발달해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힘든 처지에 놓여있는 사람들의 어떤 상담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다. 이분과 여러 사람들과 갑자기 모인 장소에서 뜻하지 않게 만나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분을 만나보라고 옆에서 상황을 연출해주는 귀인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분으로 인해서 이분과 연애를 시작하게 된다거나 만남을 갖게 된다. 그런데 만나는 순간 두 분 다 인연인 거를 조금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자마자 바로 이 사람이랑 결혼할 것 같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꽤 계시잖아요. 요 카드 더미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분을 만날 수 있는, 이분을 알아볼 수 있는 힌트를 좀 알려달라고 해서 오라클 카드도 같이 뽑았는데 Opening to your spiritual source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의 어떤 감을 조금 믿으라는 카드가 떴어요. 방금 제가 얘기했던 것과도 약간 일치가 되는 부분인데 상대방을 만나는 순간 익숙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 사람 어디서 만나본 것 같다. 이 사람이랑 결혼할 것 같다. 말로는 설명될 수 없지만 그런 기분이 든다면, 딱 온다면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인연이자 배우자가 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감이 조금 발달되신 분들이 이 카드를 뽑으셨나 봐요. 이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배우자, 미래 배우자 리딩도 여기서 짤막하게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번 카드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5번 카드 뽑으신 분들의 미래 배우자는 어떤 성향의 사람일까? 어떤 직업을 갖고 있을까? 어떻게 만나게 될까? 굉장히 카리스마가 넘치는 사람이다 라고 뜨고 있어요. 아마 만나시게 되자마자 굉장히 눈에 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명예를 중요시하는 사람, 이렇게 만나면은 조금 이 사람 조금 기가 센 것 같다 라는 느낌이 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매일 굉장히 바쁘게 사는 사람이다. 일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라고 카드에서 보여지고 있어요. 이분은 굉장히 호기심이 많고 재주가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직업이 한두 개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일을 경험을 많이 해본 사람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린 시절에는 아르바이트를 정말 여러 가지를 다 경험을 해봤다거나 사회 경험이 굉장히 많은 사람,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겪어봤던 사람이다. 그리고 끊임없이 어떤 새로운 일을 하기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직업을 한 가지로 단정 짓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자신이 원하는 삶과 원하는 직업을, 원하는 위치를 갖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사람이다. 그런 시기에 여러분을 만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과 어떤 계기로 만나게 될지 카드도 같이 뽑았는데 여러분의 직업이나 일적으로 조금 관련이 되어 있어요. 일을 하시다가 만나게 될 것 같고요. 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카드에 등장을 하거든요. 인간관계가 서로 얽혀있는 사람일 수 있다. 좀 알고 지내던 사람이 여러분의 배우자 인연이 될 것 같고요. 처음에는 일로 만났었는데 그 감정이 갑자기 이제 연애 감정으로 바뀌게 되는데, 남자분께서, 상대방이 남자라고 한다면 남자분께서 먼저 열정을 불태워서 여러분께 접근을 하실 것 같아요. 처음엔 아무 감정이 없었고 굉장히 FM으로 사무적으로 만나던 사람이었지만 어느 순간 열정이 불타오르는 관계가 된다. 그리고 이분을 알아볼 수 있는 힌트는 무엇이 있을까라는 의미로도 카드를 뽑아 놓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제 카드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여러분은 많은 사람들 속에서 어울리게 되고 알게 되는 인연이지만 어쩌면 같이 업무차 회식이라든지 이렇게 밥을 먹게 되거나 조금 어울리게 될 기회가 생기면서 서로의 어떤 색다른 면모를 보면서 인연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 찰나에 여러분이 느낌이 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의 미래 배우자는 카리스마틱하고 이 일 저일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사람, 열심히 사는 사람입니다. 일을 통해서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짧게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6번 카드 뽑으신 분들, 이분은 굉장히 물질적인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그 가치를 중요히 여기고 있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인 어떤 성공과 안정적인 기반 틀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겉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조금 엘레강스하고 약간 값어치 있는 액세서리를 즐긴다거나 그런 물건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남자라고 한다면 좋은 시계를 찬다거나 이런 모습이 조금 상상이 됩니다. 좋은 차를 타는 것도 좀 해당이 될 수 있겠어요. 이렇게 부족함이 없어 보이고 진중해 보이는 면이 있는 사람이다. 실제로 진지한 사람일 수 있어요. 자신의 생각을 그렇게 쉽게 나누는 사람은 아니라고 해요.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의 미래 배우자분을 만나게 된다면 이분의 약간 과묵하면서도 안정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이미지에 조금 눈길이 가시게 될 것 같아요. 안정적이지만 마음은 조금 시끄러운 사람, 생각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조금 밤에 잠을 못 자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은 어떤 직업을 갖고 있을까라는 의미로도 카드를 뽑았는데 굉장히 바쁘게 여러 사람을 만나는 그런 직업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직업으로 친다면 영업이라든지 내근직이 아니라 좀 돌아다니면서 사람들과 미팅을 하고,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도 해석해 본다면 그러니까 물장사, 커피, 술, 기타 등등 있겠죠. 그런 관련된 사업이나 그쪽 분야에서 종사하는 사람일 것 같다. 그리고 이분을 만나게 되는 계기가 무엇일까라고 했는데 카드가 좀 독특하게 나왔어요. 한 분께서 굉장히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를 때 한 분이 현실적인 고민 해결 처방을 내려주면서 두 분이 그 계기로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분을 만나야 할지 조금 망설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분이 굉장히 매력이 넘치시는 분이어서 만나지 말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고민을 좀 왜인지 모르지만 그 고민을 굉장히 심각하게 하시다가 현실과 여러분 사이에서 조금 고민을 하다가 관계가 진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관계는 더디게 시작이 될 것 같고요. 미래 배우자와의 첫 시작은 조금 고민이 많고 시작하는데 시간이 다소 소요가 된다. 이분을 알아볼 수 있는 사인, 힌트가 뭘까? Clear the air라고 해서 천둥번개가 내리치는 카드가 같이 떴어요. 이 카드처럼 여러분이 이분을 만나게 된다면 번개가 내리치듯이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나온 데빌 카드와도 조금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이분의 등장이 조금 여러분에겐 좀 충격적일 수도 있겠다. 너무 매력적이어서 한눈에 확 들어온다거나 너무 인상적인 사람일 것 같아요. 조금 불안해서 어쩌면 이런 고민을 하시는 게 아닐까. 경제적으로도 좀 여유가 있고 조금 매력이 넘치시는 그런 분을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시작은 망설임이 많고 고민을 하고 현실적으로 자꾸 따져보게 되지만 결국에 이 만남은 성사가 될 것 같고요. 미래 배우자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미래 배우자는 어떤 성향의 사람일까? 아주 짧고 굵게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